자, 일월 사 주차 바람의나라 클래식 업데이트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일월 이십삼일 날에 이제 업데이트가 되고요. 이번에는 업데이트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이제 이벤트도 진행이 된다는 점 일단 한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선은 이제 신규 이벤트 정월 대보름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정월 대보름 이벤트는 이제 세시 마을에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세시 마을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일월 이십삼일이 아니라 일월 이십구일 날에 이제 진행이 됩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에 진행이 되고요. 이거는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세시 마을 가는 방법은 원래는 신부여성을 통해서 우리가 갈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는 신부여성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막에서 세시 마을 비서를 구매해서 어, 세시 마을을 이렇게 갈 수 있게끔 지금 돼 있네요. 그래서 세시 마을에서 이제 설날집을 가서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뭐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은 이제 설빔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설빔 이제 성별에 맞춰서 이렇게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또 뒤에 또 후속 퀘스트로는 이제 보름달을 보면은 이제 얻을 수 있는 개비가 있죠. 개비는 이제 다섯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랜덤으로 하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원작에 있는 뭐 그런 이벤트를 이제 바람의나라 클래식에서도 진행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이벤트는 이제 용무기 이벤트가 있네요. 이제 이 이벤트는 십이월 달에 우리가 월화검 이벤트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랑 똑같아요. 부여 남쪽 가서 그냥 금전 주고 기간 동안 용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일 회차에는 용무기 사 검, 이 회차도 사 검, 삼 회차도 사 검, 사 회차 오 검, 오 검, 육 회차 이제 육 검을 주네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격이 나가겠죠. 뭐 이 이벤트 기간 동안에 용무기를 잠깐 체험해 볼 수 있다. 이거는 사실 티저에서도 용무기가 잠깐 나왔었죠. 용무기 이벤트를 이제 슬슬 하는 거 보니까 음, 조만간에 용굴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음은 설날 문파 비패 모으기가 있네요. 자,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일월 이십삼일부터 하고, 특정 수준 이상 사냥터에서 몬스터를 처치해 각 확률에 따라 문파 비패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몹을 사냥하다 보면은 비패를 이렇게 얻을 수가 있는데, 문파 이벤트 엔피씨에게 바치면은 비패 종류에 따라 문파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이게 문파 비패라고 해서 이거 문파를 가입을 해야 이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문파를 가입을 해야만 이게 진행이 되는 건가? 그냥 레벨 오십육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네. 이벤트 문파 포인트를 소모해 필요한 이벤트 보상 아이템을 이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지금 그래서 포인트를 모으면은 이제 강건부, 용의 비늘, 팔괴, 연노랑 웨딩드레스도 있네요. 녹색 야광망토, 그리고 수령의 비늘, 활용의 비늘이 있네요. 활용의 비늘이 이 리스트에 들어있음으로써 지금 활용의 비늘이 실시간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이벤트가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설날 핫타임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하는데 시간을 좀 늘려줬네요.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또 흉가의 나라 이제 불타겠구만. 아, 몬스터 사냥 시 삼십 퍼센트 증가한 경험치 획득인데 다 흉가야라도 자리가 없지 않을까. 임무 경험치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어, 이번에도 주붕이는 왕캐 혜택을 볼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캐시 아이템이 나온다고 합니다. 탈것 늑대 삼십일, 가마 삼십일, 목마 삼십일, 철감마 삼십일, 적토마 삼십일. 아, 이게 사실상 지금 초축만 안 냈다 뿐이지 지금 이게 뭐 초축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물론 이제 신버전 처음 업데이트 됐을 때 우리가 이제 얼룩말이라는 그 탈것 비엠이 나온 적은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그래도 가격이 구백 원인가 그랬는데, 그리고 부활 비서가 있네요. 자, 일단은 어, 성형 프리미엄 성형 삼십일 권 가격 천오백 원. 부활 비서가 고방코보다 비싸네요. 어, 한 번 부활하는데 현금 천 원이네 거의. 어, 적토마가 무려 이천 코인입니다. 만 오천 원이야. 돈 안 쓰는 사람들은 폐사할 수 있다. 국방 가려면 이거 사실상 무조건 필수네요. 게임에 돈 쓰기 하는 실험 많, 많은데, 그러니까 신규 왁구가 이게 나왔다고? 아, 궁에 대가리는 어떤 거 나왔나요? 음, 어, 이건 좀 멋있긴 하네. 약간 왕실 대가리인데 용왕의 투구 아니야 이거? 자, 아무튼 일단 신규 뱀이 이렇게 나왔고요. 자, 신규 지역 세시마을이 추가되는데, 세시마을 아까 제가 위에서도 설명했지만 그러니까 신부여성이 없기 때문에 주막에서 세시마을 비서를 통해서 가야 됩니다. 신규 지역 북극마을이 이제 추가됩니다. 북극마을은 이제 문파 비패를 구매하는 것 때문에 일단 낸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신규 컨텐츠 이제 무한장이 나옵니다. 무한장에서 죽으면은 탈락한다 이렇게 메시지가 또 뜹니다. 그리고 이 무한장 염색도 람바식 염색이 아니야, 이거 좀 여러분들이 걱정하셨는데 다행히도 이거는 그래도 어, 근본 색깔로 나왔네요. 그나마 지금 근본을 지킨 건 이거밖에 없네요. 와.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문파 시스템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문파는 레벨 구십구 이상 만들 수가 있는데, 이제 고구려 평양성 동부여성에서 이제 문파 그 대리인의 처소로 가면 이제 문파를 만들 수가 있는데, 문파 비패가 있어야 됩니다. 북극 신전에서 비패 교환증을 구매한 후 색깔 문파 비패로 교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문파 비패가 얼마인지가 안 나와 있어서 그게 좀 문제예요. 문파 비패 가격을 왜 안 알려주는 걸까요? 뭐 일단은 추측으로는 한 개에 천만 원에서 뭐 오천만 원이 아닐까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문파는 최대 백 명까지 일단 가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뭐 문파 가입 뭐 축출 뭐 이런 거 있고요. 뭐 이미 탈퇴는 이제 바돈 십만 원 내면은 탈퇴를 할 수가 있네요. 다행히도 이것도 십만 원이네. 이거는 근본 금액 그대로죠. 음, 계정 공유 창고가 추가됩니다. 물건 맡기기, 물건 찾기 뭐 이렇게 기능이 있고, 미팅 스퀘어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미팅 스퀘어는 환승 채널이죠. 환승 채널을 이제 인게임 내에서 이제 지원을 합니다. 어, 지금 뭐 방을 이렇게 만들면은 함께 채널 이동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구려 부여 부속성의 흉가 사냥터 확장이 된다. 그러니까 대기실이 추가되는 방식으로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 지에서 사 지까지 이렇게 늘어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룹 사냥 개선을 위해서 신규 마법이 추가된다. 일부 마법의 기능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주술사 직업의 일 차 승급 마법이 기존 태양의 기원에서 비의 기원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뭐죠? 비의 기원? 지금 우리 클래식에는 없던 새로운 기원이 추가됐는데 어, 힐량은 이제 이천을 회복한다고 합니다. 태양의 기원이랑 생명의 기원 사이에 비의 기원이라는 게 새롭게 나왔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피는 이천을 채워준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생명의 그 기원 마법의 기능이 개선된다. 대상 체력을 오천 회복하고 대상 캐릭터 그룹원인 경우 대상 캐릭터부터 가장 가까운 다른 그룹원의 체력이 이천이 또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삼 인 육 기준인지는 모르겠는데 대상 캐릭터와 마법 사용 캐릭터가 동일한 그룹일 때 서브 힐이 적용된다고 하네요. 삼 인 육 기준인가 보네요. 마법 사용한 캐릭터는 서브를 적용해서 어, 제외된다고 합니다. 신수 마법 오 차 극진 마법의 기능이 개선된다. 마법력으로 적을 공격하여 주술사가 아닌 그룹원과 함께 몬스터 공격 시 강력한 마무리 일격을 가하고 그룹원을 치유한다고? 예? 주술사가 그러니까 도사 기능도 같이 한다는 건가? 캐시 샵 화면이 개선된다. 경마법 발동 기준이 이제 변경된다고 합니다. 운영 정책 위반 행위 단속 기능이 추가된다. 음, 매크로를 잘 잡겠다 이거죠. 음, 채팅 제한 적용 범위가 변경된다. 이제 체금이 걸리면은 그룹 채팅, 문파 채팅도 못 쓴다고 합니다. 기본 성형을 완료하지 않았으면 소모된 금전, 그러니까 백만 원 날린 사람들 이제 복구해주는 것 같아요. 자, 프리미엄 성형이랑 보물의 목걸이, 부활 비서, 어, 이렇게 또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살펴봤는데 몇몇 업데이트들은 긍정적인 내용도 있겠지만은 사실 좀 몇몇 내용들은 좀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의견이 많이 갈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좀 의견을 남겨주실 수 있으면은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